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이 모양이에요. 지금처럼 이러한 장면에서 백이 오른쪽을 젖혀가요. 흑은 당연히 여기를 막아야 되고요. 백이 이을 때 흑도 이어야겠죠. 누가 봐도 어, 나무랄 데 없는 정상적인 수순인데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어, 이 이 번 자리 이걸 막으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걸 막기 전에 흑이 해야 될 수순 하나가 있어요. 뭘까요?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세요. 이게 보통 그냥 막고 잇고 잇고 이렇게 진행이 됐다면 나중에 이 왼쪽, 이 중앙 쪽으로 백이 젖혀가면서 이제 전투가 벌어질 수 있잖아요. 그때 흑이 끊어가거나 젖혀가거나 이런 선택들을 하게 될 텐데, 보통 젖혀서 이 백을 그냥 이렇게 머리를 내밀어 주게 하는 것보다는 흑의 입장에서는 이걸 톡 끊어가지고 백과 싸우는 게 좋겠죠. 단수를 친 다음에 이거를 계속해서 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. 그죠? 오른쪽에 백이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때 약점. 그래서 백은 칠 번으로 단수를 칠 수는 없고 결국 중앙 쪽으로 뻗어줘야 되고, 그때 이제 흑은 상변 쪽으로 한번 막아가면서 전투가 벌어지겠죠. 그냥 이렇게 충분히 싸울 수 있어요. 그런데요, 어, 요 위쪽을 백이 이렇게 쭉 뻗었을 때 이 위쪽을 흑이 막아가는 게 선수가 된다면, 그래서 만약에 백이 한 번 더 지켜야 된다면 어떨까요? 중앙 쪽에 이 백돌에 대해서 백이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한 칸을 뛰거나 뭐 중앙으로 뛰거나 오른쪽으로 움직이거나 백이 먼저 선수를 잡는 거였는데, 여기를 백이 만약에 지켜야 된다면 흑의 입장에서 한 수를 이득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 모양을 만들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오른쪽 백이 여기를 젖혔을 때 이런 모양에서는요, 이걸 바로 막기 전에 하나 해야 되는 수순이 뭐냐면 바로 이런 거를 끊어 놓는 거예요. 상대방의 응수를 물어보는 거죠. 자, 끊었을 때 백이 들 수 있는 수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. 잡거나 잇거나. 그죠? 자, 먼저 이 한 점을 잡는다면 이제는 이 오른쪽을 단수를 치고 치고 또 치고 그 다음에 한 점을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이 귀 쪽에 백집을 부시고 들어가면서 백 한 점을 잡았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선 엄청난 이득을 보고 있어요. 그래서 흑이 일 번 자리, 아니 이 번 자리 끊었을 때 백은 이 한 점을 잡을 수가 없고 귀를 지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흑은 막아가는 거죠. 이을 때 이어요. 자, 이 번과 삼 번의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는 백이 젖혀갔을 때 아까처럼 똑같이 끊고 백이 싸우자고 할 때 좀 달라졌죠. 흑돌이 있기 때문에 단수, 단수. 이게 선수가 들어요. 그리고 한 번 더 먼저 둘 수가 있겠죠. 상황에 따라서 왼쪽을 한 칸 뛸 수도 있을 거고요. 또는 오른쪽에서 뛰어가면서 이 우변 쪽을 지킬 수도 있을 거예요. 상황에 맞게 두면 되는 건데 어찌됐건 흑이 먼저 한 수를 이득을 봤다는 거. 그쵸?
어, 생각보다 이런 장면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. 똑같은 모양이 아니라 할지라도 상대방이 어떤 수를 선수 활용을 하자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무조건 받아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응수타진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잘 나오거든요. 근데 고수들은 이런 걸 잘 놓치지 않아요. 근데 급수가 낮을 때는 사실 응수타진 이런 거 생각하기 어렵죠. 왜냐면은 지금 내 앞에 닥친 이 현실 딱 하나 요거밖에 안 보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응수타진들을 자꾸 하게 되고 뭐 해보고 하면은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새에 어느새 실력이 올라가 있게 돼요. 자, 그래서 이런 걸 모르는 것과 그래도 한 번이라도 보는 거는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. 한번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. 자, 그래서 이 모양에서는 <clears throat> 백의 입장에서 한 번 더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럼 백은 젖혔을 때 여기를 끊기면서 막히게 되니까 집 조금 이득 보려고 하다가 요 위쪽 상변 쪽으로 젖혀서 싸워가자고 하는 이런 흑의 약점을 끊어가기가 좀 불편해지잖아요. 그래서 백은요, 오른쪽을 젖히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뻗어놓는 게 이 약점을 이용당하지 않는 방법이에요. 뻗고 막고 여기서 끝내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를 젖혀나갈 거면 이 상태에서 젖혀나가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. 이 모양이 나오게 된 배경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지금 백이 좀 잘못 떴기 때문에 이런 약점의 형태가 나온 거예요. 뭐냐면 이거예요. 어... 자, 이렇게 양걸침을 했고요. 흑이 붙여서 뻗어온 상황이에요. 이때 삼삼을 들어갔어요. 자, 여기서 흑은 보통 이렇게 그냥 막죠. 호구 치고 넘어갈 때 한 점을 잡는 게 가장 일반적인, 가장 어, 무난한 정석 형태예요. 자, 근데 여기서 흑이 오른쪽을 막아요. 이렇게 막으시는 분들 되게 많이 계세요. 이 우변에다가 집 짓자고. 자, 세력 만들자고요. 근데 백이 나가고 끼워서 잇고 여기서 이제 백이 호구를 치는 거예요. 밀고 뻗고. 이런 식의 진행이 되는 건데, 요게요, 어, 이 세력을 만들면서 백 한 점을 잡는다 하더라도 저 어, 백이 선수로 귀를 다 파버린 거고요. 그리고 이 백 한 점이 나중에 좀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요. 이런데 우변 쪽을 두 칸 벌림을 해가지고 젖혀 있고 막 하다 보면은 이게 어느새 나도 모르게 막 살아 있어요. 또 귀가 튼튼하니까 이런 거 이컷자들도 선수하고 젖히고 막 하다 보면 순식간에 살거든요. 자, 그래서 어, 이 백을 꼭 끊어가는 것보다는 꼭 끊어가는 것보다는 아까처럼 자, 요 모양, 이런 모양에서는 이 위쪽을 호구를 치고 이렇게 잡는 게 조금 더 많이 사용되는 그러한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자, 어쨌든 오늘 모양은 이렇게 해서 끼워 잇고 나왔던 거고요. 여기서는 그 끊기는 약점을 이용당하지 않으려면 꽉 잇는 수가 아니라 양호구를 쳐서 지켜두는 게 백의 정수다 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의 최선의 수순을 찾는 문제입니다. 어, 이 문제 정답을 확실하게 어, 맞추신다면 아마 사 단 이상의 실력은 충분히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만약에 아마 사 단 이하대에서 이 문제의 수순을 정확하게 유추해 내셨다면 아, 정말 잘 두시는 바둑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한번 볼까요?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수를 낼 수 있는 자리들, 백의 집, 백돌을 막 잡자고 하는 이런 수는 사실 없죠. 그런데 어, 수를 낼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. 뭐냐면 귀죠. 귀에 보면은 흑 한 점이 있는데 이 돌을 이렇게 막아가면서 백을 잡자고 할 수는 없어요. 젖히고 끊고, 그쵸? 뭐 밑으로 돌려치면서 끝내기 수단으로 조금 넘어갈 수는 있지만 흑은 이거보다 좀 더 좋은 방법이 어, 있거든요. 그 방법으로는 뭐냐면 바로 입구자를 가는 거예요. 아마 이렇게 입구자 가는 수 많이들 맞추셨을 것 같아요. 백이 단수를 치고 이으면 맞고 이렇게는 흑이 잡히니까 여기서 이제 삼 번으로 밑으로 단수를 치는 거죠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치면 백이 따내고 넘어가고, 이게 아니라 백이 차단을 해서 요 양쪽 맛보기로 할 수도 있으니까, 자, 여기서는 보통 밑으로 쳐서 단수 치고 이렇게 이어주면서 연결을 하는 이러한 끝내기의 맥이 준비되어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지금처럼 일 번의 입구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? 그런데 요거는요, 백 점은 아니고요, 구십 점이에요. 아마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, 어, 대다수의 분들이 이 자리를 어, 찾으셨을 것 같은데요. 이걸 가기 전에 흑이 해야 되는 수순 하나가 있어요. 그거를, 이런 거를 놓치지 않아야 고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자, 뭐냐면요. 지금 보면은 가운데 흑에게 약점이 하나가 있어요. 이거를 귀 쪽에서 끝내기를 그냥 해버리게 되면은 이 중앙 쪽에 뚫리는 약점 하나가 생기죠. 그렇다고 흑이 그 약점을 그냥 지켜버리면 백이 귀 쪽을 이제 먼저 지킬 수가 있어요. 근데 흑이 여기도 있고 귀에 끝내기도 할 수 있다면 더 좋겠죠. 그래서 흑이 어떻게 하냐면요. 여기서 하나, 요 자리를 끊는 거예요. 응수타진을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끊었을 때 백이 이 두 점이 잡히면 안 되니까 백은 여기를 잇거나 아니면 밑으로 단수를 치거나 둘 중에 하나를 둘 수밖에 없어요. 자, 먼저 이렇게 잇는다면 여기서는 이 귀 쪽을 막아가는 게 이제 선수가 들어요. 그리고 귀에는 백을 그냥 잡을 수가 있죠.
그러니까 백은요, 이 번 자리 이을 수 없어요. 백은 무조건 밑으로 단수를 쳐서 흑 한 점을 잡아야 돼요. 그때 삼 번 자리가 선수가 듣고요. 여기서 이제 입구자를 가는 거예요. 그리고 밑으로 돌려치면서 넘어가는 수까지 연결을 한다면 어떤가요? 흑이 귀에 끝내기도 크게 성공을 했고요. 삼 번 자리 약점도 이어주면서 세력도 훨씬 더 단단해졌죠. 물론 이 장면에서 흑이 오 번부터 여기까지 하고 이거를 잇는 것보다 우변 쪽을 벌림을 하는 게 더 좋긴 해요. 자, 근데 요거는 이제 그냥 실전 상황이라면 이렇게 두는 거고, 요쪽 위쪽에 어 지금 장면도는 딱 위쪽만 보고 있는 거니까요. 여기까지 하고 흑 이어서 연결하는 모양까지 어, 생각해 주시면 맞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오늘은, 오늘 문제는 어쨌든 응수타진을 하는 건데요. 응수타진은 사실 하수들의 영역은 아니에요. 좀 고수들의 영역이죠. 급수가 낮을 때는 응수타진보다는 내 앞에 딱 벌어져 있는 전투, 뭔가의 약점 이런 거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급수가 조금씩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더 효율적인 수를 찾게 되잖아요. 그 효율적인 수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 응수타진이에요. 이런 응수타진의 기회들이 왔을 때 그런 거 놓치지 않고 잘 살린다면 급수가 좀 많이 올라갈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